네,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장정훈입니다. 자, 오늘 또 한번 억소리 나는 차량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차량 리스 렌트 전문가 제이리스 장정훈인데요. 자, 오늘 억소리 나는 차량 중에 그 주인공, 제가 기존에 탔던 차량과 동일한 차량입니다. 제가 기존에 탔던 벤츠 AMG GT 43 차량, 그리고 벤츠 AMG GT 4도어라고도 하는 그러한 차량인데요. 그 중에서도 심장부는 3000cc 6기통의 43 엔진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차량인데요. 차량 가격이 당연히 올랐습니다. 22년식으로 바뀌게 되면서 1억 4,310만 원이라는 차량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고요. 대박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시트 자체가 스포츠 시트, 새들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625만 원의 차량 가격이 추가가 되는 그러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한번 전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맞습니다. 세로 그릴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을 시 그 중에서 한 획을 그었던 그러한 디자인인데요. 벤츠 GT43과 비교 차종으로 따지게 되면은 BMW 8 시리즈, 아우디의 A7, 그리고 같은 브랜드 내에 CLS 53이 있는데요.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세로 그릴이 기본으로 나오게 되어 있고요. 벤츠 CLS 53 같은 경우에는 다이아몬드 그릴로 나오고 세로 그릴로 나오지 않는다라는 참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아방가르드 형식의 로고가 이렇게 떡하니 붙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위에 작은 로고가 하나가 더 삽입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뭐 당연히 알다시피 반자율 주행 옵션이 들어가 있고, 그 위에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헤드라이트가 아주 조금 변했다라고 얘기는 하는데 솔직히 제가 봤을 때는 어느 게 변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multi-beam LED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퍼포먼스 부분이나 뭐 주간 주행 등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멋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 같은 경우에는 AMG 라인 범퍼가 아닌 정통 AMG 범퍼가 삽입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릴에 떡하니 AMG, 나 AMG 차량이다 라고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개등 같은 경우에는 삽입이 되어 있지 않고 이러한 하단 범퍼에 뭐 AMG스러운 범퍼를 뭐 삽입이 되어 있고, 에어덕트 같은 경우에는 뚫려 있지 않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아시겠죠? 마무리로는 밑에 유광 크롬을 줌으로써 더욱더 멋스러움을 조금 더 자아는 것 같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측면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촬영장이 조금 협소하다 보니까 이 차량의 전장 사이즈는 5045mm로 5m가 넘어가는 차량의 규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다, 대형 차량이다 라는 거를 뜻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3000cc 6기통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는 뭐 터보 4MATIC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389마력에 51토크라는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단형 스포츠카 그리고 세단형 쿠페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러한 패밀리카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는 차량인데 운행하시는 맛 또한 굉장히 끝내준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이 바뀌었습니다. 자, 멀티 스포크 휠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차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근데 GT43에는 타이어가 랜덤이 아니라 거진 다 제가 판매를 했던 차량들에 의해서는 미쉐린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쉐린 타이어가 굉장히 비싸다. 오케이? 그리고 이 차량 앞 타이어 규격을 보면은 265, 40, ZR20이라고 되어 있는데 앞에 Z가 붙게 되면은 이 타이어 자체는 서킷에서 사용을 하는 그러한 타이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을 이렇게 한번 와봤는데요. 측면을 원래는 한 카트로만 따고 끝내는데 여기는 두 카트로 찍는 이유 자체는 일단 쿠페형 세단이기 때문에 뒤에가 쭉 라인이 떨어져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헤드룸은 낮겠지만 당연히 차고 자체가 상당히 낮기 때문에 제가 뒤에 탔었을 때도 불편함은 전혀 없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의 정말 진가를 보기 위해서는 진가는 정말 뒷면에 있는데 뒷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를 한번 와봤습니다. 제가 일단은 기존 오너다 보니까 작동법을 잘 알기 때문에 스포일러를 수동으로 이렇게 한번 개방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고속으로 달리게 되면은 자동으로 스포일러가 올라오고 저속으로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기도 하지만 내가 수동으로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다라는 거를 재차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뒤 제가 지금 비상등을 켜놨는데 turn signal이 쭉 이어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이 차량을 보게 되면은 당연히 뒷부분이 보이게 되겠죠. 그랬을 때 뒤에 디자인 자체가 독보적이고 너무나도 이쁘다 라고 봐주시면 당연하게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를 딱 보시게 되면은 너무나도 이쁜 방댕이를 사람들이 CLS 53이나 8 시리즈 A7보다는 많은 선택을 하시는 이유 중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테일 램프를 보시게 되면은 바뀌었다라고는 하는데 솔직히 뭐가 어떻게 바뀐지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장난 아니야. 하지만 페이스리프트가 되었다라는 점을 한번 참고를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하단 범퍼도 바뀌었다라고 하는데 기존 범퍼와 큰 차이점을 느끼지는 못했습니다. 일단 머플러는 4발이 달려있는 쿼드 머플러가 달려있고요. 디퓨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4발에 쿼드 장식이 이렇게 있는 걸로 보면은 뭐가 바뀌었지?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차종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진가는 또 트렁크에 있습니다. 트렁크가 이 버튼 아닙니다. 딱 여기입니다. 딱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full hatch door로 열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넓다라고 아실 수 있을 겁니다. luggage를 이제 장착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내려놓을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에서 보게 되면은 제가 팔이 상당히 긴데도 불구하고 이 뒷 시트가 닿지 않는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뒤에 시트가 안 닿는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이 차량의 적재 용량은 굉장히 넓다, 그리고 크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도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폴딩을 하게 되면은 더욱더 큰 짐을 적재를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팩트고요.
이건 인정해줘야 돼. 당연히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키를 소지한 채 오른쪽 자물쇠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체적인 차량의 도어가 다 잠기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실내로 한번 넘어가서 촬영 한번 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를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실내에서 달라진 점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이야기할 것들이 몇 가지가 생기는데요. 사실 이야기를 함에 있어서 엄청나게 많지는 않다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시야를 봤을 때 분명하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당연히 있고요. 그리고 기존에는 지원이 되지 않던 이런 터치 기능과 공기청정 기능까지 이렇게 들어간다라는 걸 아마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이제 뭐 ambient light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페이스리프트 전과 페이스리프트 후의 차이점 면밀하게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가장 먼저 봐야 될 핸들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핸들은 D컷으로는 나오고 있지만 핸들 모양 자체가 신형으로 바뀌었죠. 기존에는 CLS에 나오는 그런 핸들 구사 방법이었죠. 뭐 이렇게 다이얼 방법으로 이제 바꾸는 방법들이 있었는데요. GT에는 이러한 부분들을 넣어주지 않음으로써 아쉬움을 많이 자아냈었는데, 이런 다이얼을 넣어줌으로써 조금 더 신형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컴포트 모드고 이제 스포츠 모드, 그리고 만약에 스포츠 플러스 모드를 하게 되면은 배기 팁이 열려서 배기음이 엄청난 폭발음으로 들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도어 쪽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이쪽은 뭐 달라진 게 없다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은 게, 기존 그대로 부메스터 들어가 있고 젠틀맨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3개까지 적용이 가능하고, 알루미늄 트림으로 된 이런 도어 윈도우 버튼, 트렁크 여는 버튼이 있고요. 뭐 ambient light가 뭐 쭉 이어져 있고 그런 부분들은 맞지만 터치 패널이 들어가면서 여기 터치가 가능한 여기도 조그 셔틀이 없어지면서 터치 패널로 바뀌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오른쪽을 보시게 되면은 스포일러 밑에 여기 없었죠. GT43에 배기 팁을 자동으로 열었다 닫았다 하는 버튼인데요. 컴포트 모드에서도 이 빨간색 버튼이 들어가 있으면은 배기구가 열려 있는 거고, 이렇게 하면 배기구가 닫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포트 모드에도 내가 좋은 배기음을 듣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배기 팁이 열리기 때문에 조금 더 귀에 대한 즐거움을 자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이 달라지면서 핸들 paddle shift를 보시게 되면은 이쪽이 뚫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되게 신기해졌어요. 모양 자체가 기역자 모양, 니은자 모양의 형태인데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비닐을 떼지 않아 가지고 조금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새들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625만 원에 차량 가격이 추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들 브라운 시트 참 고급스러운 거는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실내를 한번 타봤는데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헤드룸이 좀 낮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운동화를 신고 있는데 180이 좀 넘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불편하다라는 거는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트 자체가 약간 스포츠 시트로 나오다 보니까 좀 딱딱하다는 거를 볼 수 있는데요. 딱딱한 건 어떻게든 참을 수 있습니다. 왜? 시트가 이쁘니까. 완벽해, 완벽해. 그 정도는 저는 감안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5인승 제원으로 나왔지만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4인승으로 보셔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인승 뒤에 두 명이 타면은 이렇게 컵홀더도 이런 식으로 뺄 수 있고 수납함 자체도 이렇게 있는데 뭐 넓지도 않고, 그리고 컵홀더 자체는 굉장히 탄탄하진 않다라는 이야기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GT43이 차량 가격이 아무래도 시트 옵션까지 넣게 되면 1억 5천 정도가 되면은 벤츠 S클래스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진짜 미친 듯이 안타까운 게 에어컨 자체가 two zone이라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내가 뒤에서 공조를 만져서 눌러서 바꿀 수도 없고 앞좌석에서 켜야지만 요 두 개의 송풍구에서만 나온다라고 하는 게 저는 진짜 미친 듯이 안타깝다라고 이야기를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페이스리프트 된 벤츠 AMG GT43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기존 오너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많이 바뀌었다, 외형 자체가 미친 듯이 바뀌었다 라는 거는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휠만 사다 끼면은 페이스리프트가 됐다? 저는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요. 하지만 실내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강력하게 많이 바뀌었고요. 그리고 기존에 많이 안타까움을 자아냈던 컴포트 모드에서 배기팁 여는 버튼이 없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개선이 되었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적으로나 옵션, 그리고 실용적인 트렁크 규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말 합리적인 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대한민국에서 남자들이 가장 받기 힘든 승인 뭘까요? 맞습니다. 와이프 승인인데요. 와이프 승인도 받기 쉬운 그러한 차량인 거는 당연합니다. 왜냐면은 유모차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아기들 카시트까지도 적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행하는 드라이빙의 맛까지 즐길 수 있다 보니까 일석삼조 정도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차량이라고 저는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 어떻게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 이 멋있는 차량 오너가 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리스, 렌트 전문업체 제이리스에서 진행하시면은 보다 깔끔한 출고 후기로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큐!